털이 없는 고양이가 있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? 책에서 봤는데 제가 고양이를 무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믿지는 않지만 진짜로 있는지 궁금하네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털이 없는 고양이는 정말 있습니다. 일명 스핑크스 고양이라고 하죠. 살이 쭈글쭈글, 그래도 귀엽죠? 털이 아주 조금 난 스핑크스도 있습니다. 스핑크스는 돌연변이적 발생으로 태어난 무모종입니다. 희귀종이라 하지만 입양하기 어렵진 않습니다. 그래도 가격은 좀 비싸죠. 팔십만 정도? 생김새는 머리에 광대뼈가 나왔고 귀가 무지 큽니다. 성격은 보통 활발합니다. 털을 날리지 않아서 좋긴 하지만 겨울엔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하죠. 암튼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하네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